김제시가 백구와 월촌 농공단지에 대해 재생사업을 추진합니다. 연매출 삼억 원 이하의 군산지역 소상공인은 최대 오십만 원의 카드 수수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밖의 지역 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.
김제시는 백구 농공단지에 혁신지원센터와 복합문화센터를 건립하고 월촌 농공단지에는 휴폐업 공장 리모델링을 추진하기 위해 총 구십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습니다. 백구 농공단지는 수출 지원 및 창업 지원을 위한 센터가 구축되고 북카페와 은행, 편의점 등이 입점할 예정입니다. 삼십 년 전에 조성된 월촌 농공단지는 예술 창작 공간 및 청년 벤처 사업가들을 위한 임대 공간이 조성됩니다.
백구 농공단지는 전국 최고의 특장차 단지의 위상을 다시 높이게 되었고 월촌 농공단지에도 재활성화를 위한 초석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
군산시는 연 매출 삼억 원 이하의 영세 소상공인에게 지난해 카드 매출액의 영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. 다만 공고일 기준인 이달 구일 이전 폐업 또는 유흥업소는 제외되고 한 사람이 다수의 업체를 보유한 경우에는 두 개 업체까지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남원시가 관내 중소기업 우수제품 안내 책자를 큐알코드를 활용한 온오프라인 홍보물로 발간했습니다. 안내 책자에 수록된 큐알코드를 검색하면 업체별 홍보 영상을 볼 수 있고 온라인 쇼핑몰로 연결돼 제품 구매가 가능합니다. 순창군은 고추와 토마토 같은 원예작물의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선제적인 진단검사를 시행합니다. 농업기술센터는 바이러스 진단키트 열세 종 천팔백여 점을 확보하고 감염이 의심되는 농가가 신청해오면 현지 진단검사에 나서 결과를 즉시 알려줍니다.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.